오빠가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사람이 아닌 짐승처럼 변해버린 모습으로요. 10년 전 오빠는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남기고 간 건 갓난아기와 편지 한 장뿐. 엄마는 오빠가 남기고 간 그 아이를 등에 업고 키우셨어요. 저는 엄마를 도우며 그 애와 함께 자랐죠. 우리 가족의 고통은 끝이 없었습니다. 오빠가 떠난 그날부터 우리 집은 지옥이었어요. 엄마는 매일같이 오빠를 기다렸지만 결국 그 얼굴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. 그런데 6개월 전 오빠가 다시 나타났습니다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
수정아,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지. 이제 내가 도와줄게.
오빠, 진짜로 돌아온 거야? 이제 우리랑 같이 있는 거 맞아?
그래, 수정아, 이제 내가 다 책임질게. 엄마도 못 본 내 잘못이 크지만 이제부터라도 너랑 그 애 내가 다 돌볼 거야.
처음엔 정말로 믿었어요. 오빠가 변했다고. 이제 가족을 지켜주러 돌아왔다고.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 진짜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.
수정아, 이 동네 재개발 들어간대. 우리 국밥집 최소 20억은 받을 거야. 역시 죽으란 법은 없지. 안 그래?
오빠, 그게 지금 무슨 말이야?
아니, 너도 알잖아. 우리도 이제 좀 편하게 살 때가 됐잖아. 엄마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도 이제 돈 좀 만져봐야지.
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됐습니다. 오빠가 돌아온 건 우리 가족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. 엄마가 평생 고생하며 지켜온 그 국밥집, 그 가게를 팔아 돈을 챙기기 위해 돌아온 거였어요. 오빠, 엄마가 그 가게 지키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? 그걸 이렇게 쉽게 팔겠다고?
수정아, 이제 그런 거 다 잊어버려. 엄마도 그랬을 거야. 우리가 잘 사는 게 중요하지.
엄마의 눈물, 내 고생, 그리고 그 어린아이의 상처까지 그 모든 걸 짓밟으면서 오빠는 웃고 있었어요. 내가 알고 있던 오빠는 어디로 갔어? 인간의 탈을 쓰고 우리를 배신한 그 모습은 견딜 수가 없어! 오빠가 돌아온다는 그날을 엄마는 얼마나 기다렸을까요? 매일같이 창가에 앉아 오빠가 돌아올 길을 바라보던 엄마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엄마는 오빠가 돌아오면 모두 다시 행복해질 거라고 믿었어. 그 믿음 하나로 버티셨다고. 그런데 오빠가 돌아와서 하는 말이 겨우 돈 때문이었다니.
수정아, 나도 가족을 위해서 그러는 거야. 우리 모두 잘 살자고.
그게 진짜 가족을 위하는 거라고 생각해? 엄마의 고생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저 돈만 바라보면서 돌아왔을 뿐이야. 엄마가 힘들게 버텨온 날들, 그 모든 시간들이 오빠의 그 한마디로 무너졌습니다. 엄마의 손에 베인 수많은 상처들, 그 가게를 지키기 위해 애쓰며 흘리셨던 눈물과 땀방울들, 저는 그 모든 걸 옆에서 지켜봤어요. 엄마의 고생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, 그 가게를 지키려고 저도 온 힘을 다했어요.
수정아, 이젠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해.
오빠, 그게 정말 잘 사는 걸까? 엄마의 눈물과 나의 고생, 그 모든 걸 짓밟고 얻은 돈이 정말 행복을 줄 거라고 생각해? 이젠 아무것도 믿을 수 없어요. 오빠가 인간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엄마의 고생, 내 눈물, 그리고 오빠가 남기고 간 그 어린아이의 상처까지 모든 게 한순간에 부정당한 기분이었어요. 그 아이도 오빠를 기다렸어요. 아빠가 돌아오길 바라며 늘 그림을 그리곤 했죠.
우리 아빠는 멋진 사람이에요. 나중에 아빠랑 같이 놀러 갈 거예요.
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던 그 아이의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. 그런데 그 아이의 기대를 저버린 오빠를 보며 그 애가 받을 상처를 생각하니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. 오빠가 돌아왔지만 사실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만 들어. 오히려 짐승으로 남아있었더라면 이렇게 큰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 테니까. 오빠가 짐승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